비물체 수건 개기 준비가 되시면 시작하세요.
네. 네.
오케이. 자, 한번 서볼까요?
네.
하면서 어땠어요?
어, <laughs> 막상 연습할 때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실제로 해보려고 하니까 갑자기 조금 헷갈리는 것도 있고 문을 열 때 어느 방향으로 <laughs> 열었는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일단은 그래도 그냥 열었어요.
음, 음, 음. 어, 어, 오케이. 어, 가은의 집 문, 그, 창, 창문이 아니지. 이 수건 만든 함의 문은 어느 방향으로 여는 문이죠?
저희 양쪽 다 이렇게 열리긴 하는데 이거를 저희, 저희 수건은 오른쪽에 보관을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열, 열어요.
어, 어, 그러면 그걸 똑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실제 있는 물건과 똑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방금 한 거를 보면서는 어땠어요, 서연?
네. 네.
어, 처음에는 너무 빨라가지고 어, 뭐, 뭐지?
음, 음,
했는데 두 번째 때 그 수건이 보여서 좋았고 그리고 그 수건을 가지고 옮겼을 때 이렇게 분명 두 손에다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가지고 갔어가지고 여기다 끼우, 끼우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냥 <laughs> 이게 이 수건이 없어져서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 그냥 그런 부분이 보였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오케이. 가은 거기에 할 말이 있나요?
이게 끼었는데 잘 안 보였나 봐요.
어, 아,
약간
아,
음,
정확하지 않았나 봐요.
아하.
오케이. 어, 자, 한번 다시 앉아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준비한 거 그냥 하면 돼요.
네.
음. 스탑. 다시, 다시 그- 거기서 잡아서 갖고 와볼까요? 오케이. 그대로 내려놔 볼까요? 그대로 늘어나는 이유는?
이게 가로로 잡혀 있다가 세로로 피려고.
어, 아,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이만큼 구겨져 있었던 건가요?
네.
아, 오케이. 그래서 놨다.
네.
그리고 다시 이어가 볼까요?
반 접고 다시 살짝 가져와서 한 번 더 반을 접은 다음에 돌려서 말고 옆에 둡니다.
어, 오케이. 어, 어, 음. 자, 늘어났을 때 얘가 처진 것은 얼만큼 처져서 땅에는 뭐가 없는지, 그리고 이것이 늘어나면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지, 그래서 내가 얘를 반을 접으면 반을 접었을 때 끌고 오기 전에 위치는 어딘지, 끌고 오면 이 끝 지점은 어느 정도에 또 위치할지, 이것이 계속 끊임없이 주의 집중이 이어져야 돼요. 그럼 또 접었으면 요 반의 반은 어딘지 갖고 오고 똘똘 만다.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꼭지점 여기니까 얘를 잘 잡아서 그대로 돌리면 요 정도인가? 잘 놓고 내 지점에서 요 지점 살짝 들고 살짝 들었을 때 말면 내 손가락도 같이 말릴 텐데 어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같이 같이 말아서 밀어서 밀어서 안 풀리게 잘 눌러놓고 세운다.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주의 집중이 끊어지지 않게 하나하나 면밀하고 세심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음, 자, 해볼게요. 다시. 자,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음,
근데 접었을 때 어느 지점을 자꾸 끌고 오는 거죠?
여기 수건이 있으면 이쪽 지점을 끌고.
어, 좋아요. 좋아요. 음. 수건이 있어. 반을 접었어. 수건이니까 접히겠죠? 여기서 요, 요 부분을 잡고 오는 건가?
네.
그러면 이걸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사이에 손을 넣어서, 손을 넣어야 끌고 올 수 있으니까. 혹은 정확하게 잡아서 갖고 온다. 그리고 잘 이렇게 반을 해서 잘 접는다. 그러면 부피감은 늘어나나? 줄어드나? 한 번 접을 때와 두 번 접을 때의 부피감은 어떻게 달라지지? 그것들이 일일이 신경 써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음. 좋아요. 오케이. 정확하게 오케이 또 접고 부피감을 보고 놨다. 잡았다. 접고 만다. 어, 거기서 그렇지. 약간 오류가 있죠? 접었는데 이미 이제 손이 있는데 얘를 그대로 이게 안 될 텐데 잘 잡아놓고 중앙으로 돌려서 이렇게 든다면 모르겠어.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음.
많은 것만.
네.
오케이. 어, 오케이. 그럼 얘는 세로였던 건가요?
어, 원래는 가로요.
그죠? 가로예요? 그러면 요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놓은 건가?
네.
아, 한번 영상을 확인해보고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